카사블랑카를 떠나 마라케시, 패스, 쉐프샤우엔을 거쳐온길 사막을 들어가기 위해 다시 마라케시로 향하는데요. 무려 10시간을 넘게 달려야 하는 거리, 마라케시를 눈앞에 두고 특별한 풍경과 마주하는데요. 자, 잠시 차를 세워봅니다. 솔숲 한가운데서 만난 것은 북아프리카 원숭이.
어머, 너무 귀여워. 근데 이게 동남아나 이런 데서 보던 원숭이하고 질이 달라. 진짜 아프리카. 그지?
지초.
애기 업은 거 봐. 어머, 포대기 선물해주고 싶어. 아니, 포대기가 있으면 안 떨어질 텐데 애가 자꾸 떨어지려고 그래. 이거 떨어지겠어. 어떡해.
오, 잠시 방심하던 그 순간 손에 든 아몬드 봉지를 뺏기고 마는데요.
그거 봐, 아저씨. 이거 잡아서 다 터뜨려가지고 불편하잖아, 먹기. 아저씨 천천히 드세요. 체하시겠어요. 못 받을 것 같은데? 자. 우와! 완전 잘 받는데?
Sky Travel.